안녕하세요, 토리앙이에요. 오늘은 제목 그대로 쌩얼 예뻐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평소에 제가 관리하고 있는 팁과 함께 요즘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저의 인생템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주제가 쌩얼 예뻐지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쌩얼이었을 때 머리를 예쁘게 묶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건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방법이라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머리를 묶어줄 때 고무줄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빗, 빗이 필요합니다. 먼저 머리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살짝살짝 내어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내추럴함을 위해서 잔머리를 살짝살짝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여기 목 라인 있는데도 이쪽은 살짝 빼줘야 돼요, 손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살짝살짝. 산양유가 피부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요즘 저 산양유 라인에 푹 빠져버렸잖아요. 자기 전에는 산양유 페이스 마스크를 사용하는데 피부가 한층 맑아지고 촉촉 탱탱해지는 느낌이에요. 요즘 저의 인생템은 지아자 산양유 나이트크림. 일명 극강 보습 회복크림으로 불리는 산양유 나이트크림입니다. 산양유의 고보습 영양분이 피부 속부터 차올라 하루 종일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줘요. 산양유라고 해서 유분기가 많을 줄 알았지만 끈적임 없이 산뜻하면서도 흡수가 빨라요. 그래서 아침 메이크업 전에도 사용하고 자기 전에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건조하다 싶은 부위에는 집중적으로, 얼굴은 물론 넥 케어, 건조한 팔꿈치, 뒤꿈치에도 발라줍니다. 바를수록 수분감이 더해져서 너무 좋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쌩얼 예뻐지는 방법 어렵지 않죠? 여러분, 우리 그럼 같이 민낯 업그레이드 가요. 고! 이번 뷰스타 마켓에서 산양유 나이트크림과 아이크림을 만 구천구백 원에, 그리고 증정품을 이렇게나 많이 줘요.